아, 죽었다, 씨.
아, 나 늦어.
아, 나 뭐하냐?
나 늦어. 트페 내려가. 트페 내려가.
이미 죽은 듯?
어라.
What the fuck?
저라, 저라, 어라, 어라. 도망가.
왜 이렇게 평타가 졸리지? 와, 씨발.
도망쳐. 내가 죽어야겠다. 잘 가라. 어휴. 오. 오.
뭐야 이거? 여기까지 따라와?
일단 이 새끼 no spell. 비에고 이 숟가락 새끼. 숟가락 챔피언이 어딜.
Good! 저거까지 해주라, 정훈아.
얘 노플임. 쉴드도 없음. 오. 나이스.
뭔가 한 박자 느린데?
왜?
특패 미드.
아, 간다.
특패 지하 켰고.
어?
비에고 위에서 온다.
이거 틀어주면 안 돼?
예.
난 죽었다.
집 가면 볼게.
싸우는
음.
중? 싸우면 돼. 싸우면 돼.
원딜 노플.
예.
다음 맞았네.
나이스.
아.
잠시만요.
오, 저런. 안 돼! 치타야.
되게 집 바로, 바로 가야 돼. 라인이고 뭐고. 아따.
이게 맞네?
비용 되겠다 이러면.
축구탕 본다더니 딴 데로 갔는데.
혼자 앞, 앞으로 앞으로. 까비.
어, 아니야, 나 뭐야. 자동으로 넘, 넘어졌어. 넘어가지고. 보고 있었다고?
트페 아, 미드네.
트페 간다, 트페 간다.
mid mid mid.
제발.
저런.
에헤, 괜히 썼다. 일단 불츠 노플. 얘 노플이야. 노플 노플 노플. 비에고 bottom이다.
나 갈 수 있어.
비에고 노플. 라인 라인 가져 라인 가져 라인 가져. 나 나 내가 박을게.
언제 박아?
어.
언제 박아?
아이, 그 스킬이 돌아야 돌지. 그리고 너가 앞장설 이유가 없지. 루시안 지금 묶였어. 쟤 노.
아, 나 죽었다, 나 죽었어.
나이스. 아, 너에게 다 킬을.
다 내려왔다. 아, 다 내려, 다 내려. 그만해, 그만해.
어, 나이스 백가리.
아, 진짜.
까비. 이게 맞아.
어라? 어라?
그래도 집만 지키면 할만함. 집만 지키면 할만함.
어, 있어, 있어.
우린 핵심이 진이야.
에,
손만 늘어지면 뒤가 잡힌다고.
불치랑 놀, 놀 수 있어요?
뭐라고? 뭐, 네 말.
불치랑 좀 놀아줘 계속.
아, 불치라 돌아달라는 거였어? 옹, 옹알이 하길래 뭔가 했네.
여기 럭스.
근데 내가 궁을 하나도 못 맞췄어.
이거, 이거 비에고 bottom이.
뭐라 그래 이 샹년.
애 내려간다. 애 내려간다. 나 내려감.
나 뭐하, 펼쳐가지고 이 눌렸네.
어?
아 씨발.
죽었어? 안 죽을 줄 알고 냅뒀는데.
이거지 이거야. 갈게.
얘 아직 풀 거의 실쿨이야 얘. 잡아줘. 서폰 노플.
이거 일로 포위해야 되는데.
뭘 줄?
이대로 자연스럽게 트페.
아, 내 짜증난다.
는 안되겠다. 용으로 굴려야겠네.
어.
비상. 나도 나도 죽었다 이거.
벽을 못 넘어버렸네.
근데
와 진짜 너무 빨라서 맞출 수가 없네.
그리고 약간 앞장서봐.
내가 메이킹 해줘? 아 근데 싸움 되나 이거?
네네네. 한턴 빠질게.
나 집 가야 돼.
컨디션, 컨디션이 너무 애매해. 으.
배열받네 저거.
나, 나 이제 탈 탔음.
공 키고 그냥 박을 걸 그랬다 저거. 트, 트페 노플, 트페 노플.
응.
트페 노플이야. 뭔가 싸움 걸 수단이 없다.
쳐서 부르자.
쟤 싸움 먹힐 것 같은데 약간? 해볼래 그래도? 오 씨발 쟤 poking도 없.
야 이거 계속 뽑힌다는 것보다는 신을 쳐서 부르는 게 나을 듯.
나 전멸로 이니시 볼게. 트페 보면 웬만하면?
그래 빠져, 그래 빠져.
오씨. 준비.
오.
싸움 싸움 싸움.
아.
아니,
아우 개빡세 좋아.
안 되겠다 이거.
안 된다고? 아, 이게 안 된다고?
뭔가 삼 인, 사 인 에어본이라 되, 되나 싶었는데 안 되네.
후속 씨씨가 우리가 없어서.
희망을 갖고 해볼 수 있을까? 트페 여기 노스펠이야.
나 망조물 여기 넘어가 볼게. 트페 일단 포스트 해야 돼. 빼면 오.
이거.
루시안 노플? 까비. 어우야.
야,
일단 루시안 노플이고 나머지 보러. 루시안 노플.
와, 그냥 평타로 잡으려 했는데. 비에고는 언제 이렇게 많이 컸지?
루시안.
이거, 이거 봐봐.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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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트페만 트페만.
미드 사려? 안 사려면 내가 탈, 탈. 럭스, 럭스. 아씨.
루시안 노플이야. 루시안 노플.
오면 들어가, 그냥.
나 뒤에 쏘이고 있어. 나이스.
나 한타 뺄 거야.
진 기다릴 수 있나 이거?
이거 mid, mid, mid.
너무 아, 못 기다리겠다. Poking poking.
아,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서로 못 치기만 하자.
어, 이거 잡아야 돼.
어, 트페 노플, 트페 노플.
안 와.
오케이, 이제 이제 아군 온다. 이제 아군 온다. 이제 출발, 이제 출발. 트페 루시안 노플이야. 루시안도 노플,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계속 가, 계속 갈게, 계속 갈게. 루시안, 루시안. 아씨, 안 되겠다. 여참 용으로 가고. 루시안.
응애.
어, 나이스.
뭐 어떻게 된 거야?
나이스. 그 그래 연계.
아.
네, 바로 용은 먹겠다. 차라리 상대 poking 세니까 피흡이나 아니면 그 순.
오케이.
살짝 즐겨.
상대 생각? 오는 거. 비고 올린다.
비에고 미드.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원딜 노플. 까비. 실래? 상대 두 명 이탈인데? 쳐서 불러, 쳐서 불러. 나 몰라. 깔깔이 텔, 손, 손 올리고 있어.
에이.
얘 노플이야, 노플, 노플.
죽였어, 죽였어. 게임 뒤집었어.
어, 나 정, 난 정비하고 올게. 루시안 노플이야, 루시안 노플. 나이스. 계속 가, 계속 가. 나이스.
왔다 갔다.
라인 온다, 라인 온다. bottom, bottom 한 명 가져와. 더 되나? 아니면 이, 사이드 가고, 사이드 가. 애매하면 사이드 가. 막아주고, 막아주고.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붙어줘.
어, 실력 왜 이럼? 미쳤네.
사이드 붙어, 사이드 붙어.
니가 이 후반 오면 진짜 힐 많이.
초록색이다. 초록색이, 초록색이, 초록색이. 여차하면 박음.
어. 나, 나 지켜줘, 나 지켜줘.
애매하면 빼도 돼. 다 나와서.
난 톱 뺄게.
빼자, 빼자.
나 텔, 나 텔 있어, 나 텔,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깔깔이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비고 봐.
뒤에 다 잡았어. 뒤에 다 잡았어.
마나가 없어, 마나가.
우리 세봄. 까비.
마나 없어. 안 될 것 같은데?
라인 가져와서 그냥 묻히기만 해도 공성 될 것 같은데? 한번 빼고. 라인만 붙여, 라인만 붙여.
평타, 평타, 평타.
라인 붙여, 라인 붙여. 트페 노플. 오히려 이게 낫다. 깰 거 다 깼어. 트페 노플이야.
어. 기대, 기대. 용도 뭐 상관, 저도 상관없어.
어. 다음 보임. 웬만하면 용쪽인데 약간 오버 포지션 잡을 수도 있어.
응.
그냥 top 라인 가져오자. 이거 용 주고, 용 주고 top 가자.
여기 조심, 여기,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용 주고 top 가자.
어.
내밀지 마, 내밀지 마. 그냥 top, top 일 차 밀면서 운영 돌려. 용 주. 잘 긁었다.
밀어냈다, 밀어냈다. 여기 우르곳도 붙어줘, 이제. 어? 뭐야?
데스 그랩 감사해요. 다음 웨이브 가져와.
어, 오케이. 좋아, 좋아.
빨리 와, 웨이브.
막간 이용한 블루.
자식들이.
지금 루시안 프리코. 아, 우리 밀자, 이거.
응.
우리 계속 들어가. 그냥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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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얌.
굿.
어때, 어때?
아!
캐리.
와, 맛있다, 맛있어.